오늘의 콘텐츠 스파이로 살아남기.
오.
박씨 집안에 지금 불신이 아주 그냥 싹 두고 있습니다. 아 근데 어머, 오늘 아빠 약간 뭐, 머리 올린 거 봐.
아 그러네.
어?
약간 공공칠 스타일, 공공칠
갑자기 머리 왜 올려?
어.
스타일.
아니 이리 잘생긴 스파이 봤나?
아 근데 머리가 좀 이상해 뭔가.
어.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은 스파이 게임을 진행할 건데요. 이 자리에 모이기 전에 가족분들 중 한 명이 스파이를 뽑으셨습니다. 여기에 스파이가 지금 있습니다.
아, 이 모른 척하는 거 봐라.
박씨 집안에 숨어있는 스파이를 찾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미션을 진행할 건데요. 모든 미션을 진행한 후 최종 스파이를 지목할 겁니다. 스파이가 들키지 않고 살아남을 경우에는 스파이 혼자 고기 파티, 남은 가족분들은 맨밥만 먹게 됩니다.
아,
오엠지.
아 근데 맞히면 되, 되는 거 아니야.
아 그치.
그렇지.
시민이 승리할 겁니다.
그럼.
나를 믿어라. 박철이라.
오, 박출이 오랜만에 나오나요?
어, 우리 박철이 나.
그거 메추리알에
첫 번째 미션은 이어 말하기 단체 미션입니다. 순서대로 정답을 이어 말하며 왕복 한 바퀴를 돌면 성공이고 오 라운드 중 세 라운드만 성공하면은 스파이에 대한 힌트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바마
오케이. 두 번까지 틀려도 돼.
근데 스파이는 이럴 때 막 일부러 틀리고 그러지 않나?
바로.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스파이는 티나지 않게 방해를
그럴 수 있겠다. 와, 아, 그래,
아,
하겠죠?
그렇지.
우리를 방해하는 거였구나.
그래.
내가 봤을 때 약간 위, 위치 변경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좋지 않아.
아, 그러네. 아, 저쪽이 약간 포탑이네.
그러니까 끝에 연달아 두 번 들어가는 곳 끝자리에 니나 내 둘 중에
<laughs>
어, 그래.
한 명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내가 갈게.
아니, 내가 할게.
왜?
오.
순발력도 있고 하니까.
응, 내가.
그럼 내가 내가 유진이 옆에 앉을까?
아, 이게 사람이 좋자고 하자는 건데 뭔가 하나 다 의심이 돼요.
<laughs> 오.
희생했잖아. 여기 이 자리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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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오, 이렇게 첫 번째 이어 말하기 주제는 인물 퀴즈입니다.
완전 스파이들이.
아.
보여드리는 인물의 사진을 보고 이름을 맞추시면 됩니다.
가자.
그래, 그래, 그래.
미션 성공해서 이 거짓말 프락치 같은 놈을 내가 잡아야 이 프락치 잡자 우리.
<laughs>
와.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강동원!
정답! 하나, 둘, 셋!
이민정. <laughs>
오.
정답! 정답!
스파이 아니야?
아,
아, 이거 스파이거든요.
아, 삑사리가. 하나, 둘, 셋!
임영웅.
정답!
에이.
어, 흑백이라서 놀랐다.
자, 여기 연달아 두 번입니다. 연달아 두 번. 하나, 둘, 셋!
김태리.
정답! 오. 하나, 둘, 셋!
누구야?
아!
에이, 에이,
땡! 땡!
저게 누군데?
안재호.
안정.
아!
아니야, 자세히 봐야 안재홍이야.
에이, 그때는
<laughs>
근데 다른 사람은 얼굴이 크게 나네.
소리 소리.
내가 저기 앉는다고 할 때 어떻게 거짓말했어?
그렇게.
아.
아니 진짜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니야. 내가 그러면 한 번만 더 기, 기회를 줘.
그럼 한 번 기회 줬을 때 또 틀린다.
나 내가 아니야.
그러면 바로 처단.
너무 몰아가는 거 아니야?
<laughs>
바로 처단.
한 번 실수했다고 한 번 너무 몰아가는 거 아니야?
오.
어, 그런데 이 사람도 스파이
아.
그래, 그래, 나도 우리 딸도 의심스럽다.
가능성 있어.
저 이렇게 성씨 다르다고 박씨집안 세 명이서 이렇게 정씨 몰아가는 거 옳지 않습니다.
아니, 나 고, 나 고.
아, 고씨네.
두 번째 이어 말하기 주제는 영화 퀴즈입니다.
아!
아.
어우, 유진이.
영화 포스터를 보고 영화 제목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던져주세요.
하나, 둘, 셋!
반지의제왕!
정답! 하나, 둘, 셋!
잠시만요. 파묘!
오, 정답, 정답!
이야.
어, 위험했어요. 하나, 둘, 셋! 땡!
어?
아니 이걸 이거를
잠깐, 이거는
아, 아, 아,
들린다고?
야, 이건?
순간에 알고 있었는데.
어. 이거는 그냥 확신 아닙니까?
아, 아니다.
대한민국 사람이 기생충을 모른다?
아.
네.
죄송합니다. 일단
대한민국 사람이
저, 저,
하세요.
기생충.
저,
박사님 리스펙 몰라요? 박사님 리스펙?
박사장.
아니 바로 막 그 있잖아요. 지, 지하, 지하에서 막 박사님 리스펙! 박사님 리스펙! 이걸, 이걸 뭐, 모른다고?
같이 봤잖아, 영화관에서.
야, 이거를?
이걸 모른다고?
그러면 우리 이제 진짜 마지막 딱 하나밖에 없네요.
지금부터 이제 다 성공하면 돼.
그래, 성공할게. 미안하다.
그렇습니다.
아, 미안하다.
지금 성공하면 돼.
자, 세 번째 이어 말하기 주제는 과자 봉지 보고 이름 맞히기입니다.
맞아. 잘합시다 우리 여러분들.
하나, 둘, 셋!
프링글스.
정답! 하나, 둘, 셋!
꼬깔콘!
정답!
오!
야, 갑니다.
나, 나, 나도.
왜, 왜?
하나, 둘, 셋!
아, 미쳤다, 내가.
아.
이거는 내가 커버가 안 될 거야.
<laughs> 좋아하지 않으세요?
두 하나만.
아니, 그렇게 아니고 미쳤다.
아빠 스파이죠?
<laughs> 지금
뛰고 있는데요.
아니야, 진짜.
지금
맥박스.
아니,
맥박 뛰고
<laughs>
아니, 진짜.
있는데요.
나는 스파이.
어.
스파이는 지금 속으로 굉장히 좋아하고 있을 거예요.
엄청 좋아하겠네.
내가 옆에서 살짝 봤는데 아빠 이렇게 하고 있는데.
<laughs> 아니다, 진짜 아니다.
자, 어머니 게임 하셨는데 혹시 스파이가 누구인 것 같으신가요?
나는 노란 머리가 스파인 것 같습니다.
아, 노랑머리.
아빠는 나이가 들어서 순발력이 떨어지는 것 같고.
아, 아버지는 그냥 실력이다.
아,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노란 머리가 안재홍 씨, 그 사람을 몰랐다는 게 조금 의심스럽습니다.
아,
나는 엄마가 가능성이 제일 커.
어, 그래요?
어. 내가 또 아들하고 약속했거든. 서로가 스파이 뭐 오십만 원씩 주기로 했다. 어, 어, 어.
둘 중에 스파이가 있을 경우? <laughs>
됐나?
아니 만약에 아빠가 스파이면
스파이 뭐 오십만, 오십만. 어, 니도 오십만, 오십만이다. 됐다. 우리 고기 좀 먹자.
이게 네 방에 없고 오빠의 방에 널브러져 있노. 이 뭐 하는 거고?
여기 햇살이 좋아가지고
아닌데 햇살은 네 방이 더 좋은데.
이렇게 무작위로 그냥 찌르는 게 오히려 의심스럽다. 근거 없이. 그래서 근거 없이 근거 없이 저런 게 이제 스파이다.
어, 오늘 all black입니다. 유진이가 스파이.
이러려고 우리 가족한테 스파이 이름만 맡긴 게 한 거예요 지금. 아, 안녕하십니까.
뭘 또 이렇게 먹으면서 물어.
아니, 전 여유롭거든요 지금.
오, 자, 그래서 누구인 것 같으십니까?
아, 물어보자. 아빠 하나 못 봤어요 아까 전에. <laughs> 형님이 기생충을 틀린다는 거는 이거는 명백한 스파이 같은 짓이다.
아,
아, 근데 엄마가 좀 이상, 엄마가 좀 많이 이상해. 이 컨텐츠 이후로 가족들이 다 이상해지고 있는. 아, 불신에 넘어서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내가 제일 정상인 것 같아.
아, 과연. 아, 다음.
제, 제 생각에는 엄마가 스파이인 것 같습니다.
<laughs> 무슨, 무슨.
화면을 맞힐 리가 없는데 정답을 미리 알려준 것 같습니다. 제작진 측에서.
아, 무슨. 자, 아니고요. 자, 스파이한 소감 어떠십니까?
아. 스파이로 뽑힌 강우님은 첫 번째 미션 때 비밀 지령이 있습니다.
비밀 지령이 있다고요?
자, 첫 번째 미션 진행 중에 아무 때나 바닥에 머리를 박으시면 성공입니다.
갑자기 바닥에 머리를 박으라고?
실패하면 페널티가 주어질 예정입니다.
아니, 내가 할게.
그럼 순발력도 있고 하니까.
오.
응.
그럼 내가 내가
하나, 둘, 셋!
누구야?
아!
에이, 에이, 박사님 리스펙 몰라요?
땡! 땡!
박사님 리스펙?
박사장.
바로 막 그냥 지, 지하, 지하에서 막 박사님 리스펙! 박사님 리스펙! 이걸, 이걸 뭐, 모른다고?
여기서 두 번째 미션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미션은 저희가 가족분들에게 특정한 미션을 드려서 이십 분 동안 수행하면 되는데요. 유진님의 미션은 이겁니다.
아 진짜 왜 이러시는 거야 저한테.
<laughs> 아니 왜요? 삼백 개. 이 집안 어딘가에 있는 만보기를 찾아서 끼신 다음에 어떻게든 삼백 개를 채우시면 성공입니다.
응?
아버지 미션은 도미노 백 개 세우기.
도미노를 백 개를 세운다고.
이 집안 어딘가에 있는 도미노를 찾으셔서 저기 거실 바닥에 백 개를 세우시면 성공입니다. 모양은 상관없고 백 개가 세워져 있으면 성공입니다. 어머니의 미션은 자,
응. 골프공 열 개를 통 안에 넣기.
집안 곳곳에 저희가 촬영 전에 골프공 열 개를 숨겨놨습니다.
응.
그거 열 개를 찾으셔서 주방 아일랜드 식탁 위에 있는 통 안에 넣으시면 성공입니다.
근데 이거는 뭐 다른 사람이 방해하거나 그럴 거 없잖아.
스파이가 만약에 이 미션을 안다면 방해를 무조건 하겠죠. 그래서 골프공을 빨리 찾고 빨리 넣으셔야겠죠, 아마. 스파이는 미션이 없습니다.
아이씨, 뭐야?
<laughs> 그리고 최대한 다른 가족들의 미션을 찾아내셔서 방해를 하시는 게 아마 좋겠죠.
야, 너무 어렵지 않니, 스파이로서? 제가 한번 이 박씨 집안에 분란을 일으켜봅니다.
여러분 미션 확인하셨죠?
네.
해당 미션을 이십 분 내에 성공하셔야 됩니다. 가족분들이 모든 미션을 성공하면 스파이에 대한 힌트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성공해야 되네.
모두 다 성공해야 됩니다.
그러면 난 내 것도 하면서 스파이가 뭐 하는가도 좀 봐야 되겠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 신경 쓰인다.
준비 시작!
진짜 다들 바쁜 척하는 거 진짜 열받네.
<laughs>
와. 아, 욕은 안 한 것 같은데. 뭐야? 뭔데? 난 스파이를 위한 그런 거 아니죠?
아, 뭐 저는 말씀드릴 수 없죠.
이상한데? 뭐하냐? <laughs> 뭐하냐?
어, 뭐야, 뭐야?
말 걸지 마라. 다, 다 방해하는 거 아이가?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미치겠네.
가짜로 가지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우리 집 집안 사람들 좀 이상해. 내가 봤을 때.
아무것도 안 하는 네가 더 이상하다 지금.
야, 갖고 와.
왜? 뭘 갖고 와? 아니 뭘 갖고 와?
야, 갖고 와.
아니 뭘?
골프공 다시.
아 골프가 아무가요? 어, 엄마 골프 뭔데 이게? 아, 아 나는 저게 왜 저기 있는 것이나?
어디 있었어 이게? 오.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아빠 한번 사왔다고 쳐도
유진이 아이고, 아니 좀 더 듣는데. 진짜 박강훈이야.
혼자 있을 때 이렇게 해야 되나 봐.
다들 미션 잘하고 있죠?
오케이.
자, 스파이한테만 방해 안 받으면 된다.
아빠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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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가 좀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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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오 맞아 맞아.
오오오오 오.
아니 잠깐만 아니 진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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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야, 이거 점점 의심이 짙어, 짙어지고 있습니다.
어.
오.
어, 뭐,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어, 어, 아, 가세요.
아니 지하철 아니 뭐 와.
내가 봤을 때 아빠 스파이다 지금 완전히. 아 맞아 이거. 이상해 이상해 아빠 진짜. 오케이.
이게 숨겨놓고
저는 미션 다 했습니다.
오! 야.
저는 일단 미션 삼백 개.
저도 성공했습니다.
자, 아버지. 근데 이거 잘 지키셔야 될걸요? 이거 누가, 누가 어떻게 와서.
다리가 이상한데.
누구라도 오면 욕한 시체를 못하네.
아, 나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지금 다른 분들은 성공 직전인데 이 어머니 실패하면은.
안 돼.
<laughs>
와, 한 개가 나 에르믹이네.
야.
아니 오빠 뭐 옷 장사하나?
그러다가
이제 아빠 아빠 거다.
자, 여러분 잠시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 지금 십 분이 지났는데 여기서 스파이에게 특별 찬스를 드리겠습니다. 핸드폰을 확인해주세요.
오. 제 휴대폰 한번 볼게.
지금부터 유진님은 오 분 동안 움직일 수 없습니다.
저요?
네. <laughs>
스파이 너무 바보 같은 게 <laughs> 전 분명히 아까 미션 성공을 다 했다고 가족들한테 응원을 하고 있었거든요. 나를 왜 멈춰요 바보 같은. 아 스파이 진짜 너무 티가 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시, 가만히 앉아 있을게요.
이거 봐, 아, 이거 이거 이거.
손이 잘한다. 선생님 진짜 여기 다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뭐 찾으십니까?
뭘 찾으신?
곤란합니다. 아, 이게 너무 어렵게 해놓으신 거 아닙니까, 선생님?
어?
응, 응, 응.
금방이다. 어, 얘도 다 타봤나? 까자 그때 있는데 다 보지.
자, 일 분 정도 남았습니다. 일 분.
엄마.
왜, 왜, 왜?
어, 이러면.
엄마가 아는 건데 티가 나잖아. 이런 거를 너무 드러내지 말자. 왜? 뭐, 뭐, 아니, 아니.
왜 작동 하는 건데?
아니, 아니.
자, 미션 종료 십 초 전입니다. 십 초 전.
다 했나 각자 미션?
나는 일단은 하긴 했는데.
십, 구,
나도 다 했어. 엄마는 다 했어요.
난, 난 지금 없는데.
팔, 칠, 육, 오, 사, 삼,
요즘, 응. 아, 이 큰일 났는데.
왜, 왜?
이, 일. 그만! 그만! 여러분, 미션 수행 잘 하셨습니까?
네, 다 한 것 같습니다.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미션 실패했습니다.
엄마가 실패한 것 같더라고.
그래.
골프공 열 개인데 한 개를 못 찾았어.
스파이가 숨겼다니까.
그렇지. 이렇게 살살이 지졌는데 없을 수가 없어. 스파이가 자기만 아는 장소에 숨겼다는 거지.
그래서 누구의 소행일까요, 이거는?
난 유진이 같아.
어, 왜요?
왜냐면 유진이 아까 금방 들어왔을 때 골프공 하나 손에 들고 있었거든. 어디서 또 하나를 나 못 보게 숨겨가지고 걔가 이제 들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딸한테 속았어.
아. <laughs>
가장 또 의심이 가는 거는 아들이야.
헉? 약속은 어떻게 되고?
아, 약속거리 내 오십만 원 그걸 생각했는데 강호이가 아까 저전에 일부러 장난치면서 내보고 발로 그걸 도미노를 두 번이나 했거든.
아, 두 번이나 했어요?
어, 두 분이가 제일 가능성이 크지. 어, 나는 가능성, 어.
야, 좋습니다.
에, 변함없이 아빠입니다.
아, 뭐, 그래요?
아니, <laughs> 아니, 언니 이상해요. 그냥 사람이.
<laughs>
혼자서 불안해갖고 그거 아빠 계속 <laughs> 땀나. 아니, 그 안에 가서 얘기했거든. 우리 아빠가 스파이가 확실히 맞아. 근데 우리 아빠의 <laughs> 자신감을 위해서 우리 아빠 또 너무 이렇게 몰아붙이면은 아빠가 또 스파이로서 하고 싶은 걸 못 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이제부터
갑자기, 아니, 갑자기 스파이 게임에서 효, 효도 게임.
<laughs> 그냥 가정을 볼게. 만약에 스파이가 엄마다. 만약에 스파이가 나다. 어. 아빠가 왜 저러냐고. 그냥 이상한 사람이잖아.
야, 니 우나?
그래서 이거 너무
야.
이십 분 너무 길다.
<laughs>
일단은 미션이 뭔지 모르니까 방해하기가 힘들더라고. 그래도 너무 바구니에 대놓고 덩그러니 그렇게 방치하면 안 되지, 엄마. 하나 쓱싹 해버렸잖아.
야.
네, 유진이를 가둔 이유가 있나요?
유진이가 미션이 끝났기 때문에 걔는 이제 거칠 게 없어. 너무 자유롭게 이 거실 전체를 막 돌아다니고 있었단 말이야. 나한테는 그게 곧 감시자랑 마찬가지인 거지.
아...
그랬기 때문에 유진이를 가두는 게 옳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 아빠가 계속 이제 트롤링을 좀 하시기 때문에 유진이가 아빠를 많이 의심하는데 유진이가 하나 간과한 게 있어. 아빠는 원래 트롤이야. 다들 이렇게 흥분하고 혼란스러울수록 저는 좋죠.
어...
마구마구 흥분하시기를.
상당히 거짓말과 술수가 난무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심리 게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추궁의 책상 여기에
오,
어, 이거 뭐고?
앉힐 겁니다. 제가 던져드리는 질문에 정직하게 대답을 해서 총 네 개 질문 중 참이 두 개 나오면 스파이 힌트 드리겠습니다.
오, 우리 모두가 진실만 말하면은 되는 거야.
어, 그렇지.
엄청 간단한 거야.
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나는 솔직히 아내가 해주는 밥보다 라면이 좋다.
아니다.
오, 자, 과연? 나 <laughs> 아버지,
거짓!
아니 따갑지 않아요, 아빠.
아니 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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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아니 따갑지 않아요, 아빠.
기계 고장이다 이거.
<laughs> 전기까지 참으셨어. 자, 아버지 거짓!
아, 이거.
오빠 그냥 진심을 얘기하면 된디?
그래.
아, 근데 나는 이거를 왜 거짓을 말하는지 이해를 못하겠어.
<laughs> 그럼 질문 드리겠습니다.
진실만 말하는 거야.
나는 솔직히 아빠의 개그가 노잼이라고 생각합니다.
Yes.
<laughs> 아니 좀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개그가 아, 아닙니다. 아.
무슨 아니라고?
오!
오! 오! <laughs> 자, 강훈님은 진실!
오케이!
네!
야, 나는 지금도 남편이 섹시하다.
응, 응. 네.
오!
뒷모습이 좀 많이 그렇습니다.
뒷모습이요?
이럴 수가!
아!
아,
섹시.
거짓말 거짓말 뭐 뒷모습이 섹시하다.
자, 그럼 이제 유진님도 만약에 거짓이 나오면 스파이 힌트 없습니다.
와, 안 돼!
아 진짜.
제발 진실을 말해다오, 제발!
제발.
나는 강훈과 친남매라고 해도 될 정도로 닮았다고 생각한다.
어, 너무 닮으면 안 되죠.
질색할 건 없는 거잖아.
닮으면 안 되죠.
자, 갑니다.
닮으면 안 되죠.
<laughs> 닮으면 안 된다.
아, 근데 미안해.
성공해서 좋으면서도 꿀밥 먹이고 싶지만 또 화이팅하고 싶고.
그래.
야, 이렇게 되면 미션 성공!
아.
스파이, 스파이 힌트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 빨리 히트.
사진 힌트입니다. 자.
카레?
삼 분이랑 관련돼 있나?
오.
어, 그냥 간단하게 갈게. 노란색, 노란색.
오.
봐봐, 지금 이렇게 보잖아. 오빠 얼굴 같다.
아, 오, 하얀색.
하얀 얼굴에 노란 머리.
오.
우리가 카레를 뭐 이렇게 썼던 게 있나? 박씨 집안에서.
저번에 엄마 카레 억수로 한 십 킬로그램 만드는 거 많이 주는 거 있잖아.
어. <laughs>
그렇게 큰 카레를 만든 엄마?
그러니까 내 말이.
아주 직관적입니다. 아주 직관적입니다.
직관적이라고? 그러면 노란 머리 칼이.
아 그냥 노랑머리라서 카레라고?
어, 노란색.
카레에서 내가 스파이라고? 그럴 리가 있나?
자, 이제 최종 선택의 시간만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한 분씩 방에 들어가서 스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이름을 말해주시면 됩니다. 스파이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정말 유진이라고 생각합니다. 확신합니다.
오, 확신.
스파이든 당연히 아빠죠. 당연히 아빠죠.
오.
아빠 계속 나만 보고 있더라. <laughs> 나 진짜 진짜 어이가 없어서.
<laughs> 스파이는 누구?
저 집사람.
아,
음, 카레 그거는 내가 보기에는 어야 십 킬로그램 많이 있잖아요.
옛날에 만든 거.
어, 엄마 만드는 거 그거를 갖다 어야 그거 야, 카레를 좋아하거든 또, 또.
그게 힌트였을 것이다.
그래서 내가 엄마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스파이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스파이는 틀림없는 아빠입니다.
<laughs> 자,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오늘의 스파이 후보는 아버지입니다.
아빠였어.
이럴 수가.
<laughs> 아.
와 진짜 너희들 내가 이게 스파이라고. 아이고 너희들랑 공부 좀 되겠다.
<laughs> 자, 그래서 아버지는 스파이가 아니었습니다.
알아. 내가 아니라 하는데 와 이걸 몇 믿노?
진짜 아니라고?
그래.
야, 그럼 이제 진짜 스파이를 밝혀보겠습니다.
아씨, 니구나. 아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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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분 다 눈 감아주시고 여기서 스파이는 조용히 손을 들어주세요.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면 눈을 떠서 스파이를 확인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야!
아 그래도 오십만 원, 나는 오십만 원.
근데 그건 맞아. 내가 아빠랑 사나이 대 사나이로 오십만 원 약속을 했다 했단 말이지.
아!
하지만 저는 사나이가 아니고 스파이입니다.
아, 뭐야? <laughs>
이게 가족이가 엄마이다 엄마이다 그거지 이거는.
결국 가장 핵심적인 거, 엄마의 골프공 하나는 어디로 갔는가?
어디 갔는데?
맞네, 내가 골프공 열 개인데.
그 골프공 옷 주머니에 제가 넣어놨습니다.
어디, 어디? 아!
그러니까 내가 못 찾지. 아.
엄마는 애초부터 성공할 수 없었어.
야!
아, 아, 스파이가 그래 고기 구워 먹고 이러는 거야.
야! 와.
뭔가를 잘 모르시나 본데 승리한 이상 저는 구국의 영웅이지요. 아 근데 나를 찝은 사람 한 명도 없는 거야.
내가 의심을 했지.
투표는 누구 했어요?
엄마 했지.
엄마. 엄마는 누구 했어요?
유진이.
유진이는?
나 아빠 있어.
서로가 서로를 완벽하게 의, 의, 의심함으로써 근처에도 못 갔어.
<laughs> 와. 완승, 완승.
아빠 미안해요.
아빠는 이래 의심.
난 아빠가 이렇게 이상한 사람인지 몰랐어.
<laughs>
아,
와. 어, 두 개, 두 개.
아이,
<laughs>
여러분 가족을 가장 조심하십시오.